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찬송은 사백구십오 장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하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야곱과 모세가 대답하여 가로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것을 땅에 던지라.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잡으니 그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또 가라사대 또 가라사대 이는 그들로 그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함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손을 품에 넣었다 내어보니 그 손이 문둥병이 발하여 눈같이 된지라. 가라사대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려, 내어보니 손이 여상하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매 그 처음 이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둘째 이적의 표징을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하수를 조금 취하여다가 육지에 부으라. 네가 취한 하수가 육지에서 피가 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일을 시키셨을 때에 우리가 그 일에 대해서 자꾸만 의심을 가지거나 또 핑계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아서 이집트로 내려가서 내 백성을 구하라, 내 백성을 인도하여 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큰 사명을 주셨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꼭 해야만 하는 일이고 또 기쁘게 해야 할 일입니다. 사십 년 전에 자신이 혈기를 휘두르면서까지 무언가 해보려고 했던 그 일입니다. 그런데 막상 하나님께서 가라 그러니까 핑계를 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핑계하는 일이 있는데 그는 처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누구간데 가며 어떻게 인도하여 내겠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가서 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물으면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나는 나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할 말과 또 일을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핑계를 댑니다. 그래도 백성들이 나를 믿지 않으면, 않으면 이거 어떻게 합니까? 백성들이 나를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고 자신의 손에 문둥병이 나타났다가 고쳐지는 그런 기적을 보여주시고 하수의 피가 되는 그러한 이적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런데 사실 모세는 그래도 나는 말에 능치 못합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핑계하는 그런 모습이 이 출애굽기 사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모세에게 노를 발하시는 그러한 경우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소명 앞에 모세의 모습이 너무나 치졸하고 좀 째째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선뜻 동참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글쎄요, 그렇게 꼭 비교해서 설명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가 있긴 있지만은 모세는 아직도 자기가 신고 있는 예, 신발을 벗어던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유대인들에게는 권리의 포기이거든요. 자기의 입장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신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 혹은 우리가 흔히 소명을 받았을 때, 어떤 사명감을 깨달았을 때 선뜻 거기에 뛰어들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현재 신고 있는 신발을 벗어 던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못합니다. 이거 벗어 던지면 큰일 날 것 같죠. 이거를 벗어 던지면 잘못될 것 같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또 이적을 보여주십니다. 즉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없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으로 지팡이를 던져라 말씀하셨습니다. 지팡이를 던지니까 뱀이 됐죠. 모세가 두려워서 피했습니다. 꼬리를 잡아라. 꼬리를 잡으니까 다시 지팡이가 됐습니다. 사실 이 기적 베푸시기 전에 모세가 핑계, 핑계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것입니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마른 지팡이입니다. 지금까지 양을 치던 지팡이입니다. 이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지팡이가 뱀이 되고 다시 또 지팡이가 되고 이러한 기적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믿을 거다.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에 또 한 이적을 보여줘라. 손을 가슴에 넣어라. 가슴에 넣었습니다. 빼니까 문둥병이 걸렸습니다. 너무나 걱정해서 아이고 제가 문둥병 걸렸습니다. 다시 집어넣어라. 그리고 빼니까 또 같아졌습니다. 이 첫 번째 이적은 못 믿어도 두 번째 이적을 보면 믿게 될 거야. 그래도 못 믿으면 세 번째 이적을 보여줘라. 하수에 가서 물을 좀 취하다가 쏟으면 그것이 피가 될 것이다. 그러면 믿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이적을 보고 표적을 보고 믿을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갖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좀 더 냉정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팡이입니다. 보잘것없습니다. 연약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능력이 있어지는 것입니다. 모세가 자기의 손에 힘이 있다고 생각할 때 어떻게 됐습니까? 혈기를 부렸습니다. 그는 살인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네, 사람들 앞에서 도망해야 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문둥병자처럼 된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자, 모든 일들의 주관, 다스림 누구에게 있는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 지팡이가 훌륭한 것입니까? 아니죠. 모세야, 네가 지팡이 같을지라도 하나님이 쓰시는 대로 쓰면, 하나님이 던지는 대로 던져지면, 하나님이 잡으시는 대로 잡혀지면, 그러면 능력이 되고 이적이 되고 표적이 되고 승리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얘기할 때 인간적으로 믿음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냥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 믿을 때에 믿음이 되는 것이죠. 논리를 가지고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표적과 이적을 가지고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꾸만 내가 믿음에 대해서 딴지를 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믿는 것으로 끝나야지 믿음으로 알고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깨닫고 믿음으로 헌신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느냐, 내 손이 문둥병이 걸리느냐, 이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의 손 안에서 문둥병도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뱀도 하나님이 다스릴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자신을 믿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믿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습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정말 하나님만을 믿는가? 하나님만을 믿으세요. 그러면 내 손에 연약한 지팡이일지라도 능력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주님께서 이만한 믿음이 너를 고쳤다. 이 믿음이 너를 평안하게 했다. 이 믿음이 너를 살렸다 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쓰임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